멋진 두 남자와 함께합니다. KCM 그리즐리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두 분 만난 적 있지 않아요?
아, 저희 그 불후의 명곡에서 선배님 뵀었는데 제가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그때.
아, 예. 아, 진짜.
아, 인사를 못.
감사합니다. 예.
<laughs>
누군지 아세요, 그리즐리?
아예 알죠.
어떻게 알아요?
지금 인사했잖아요. <laughs>
저 오래 전부터 알고 있어가지고
네, 어떤 걸로 기억하세요?
일단 흑백 사진이랑 은영이에게랑 곡이 너무
흑백 사진.
감사합니다.
이제 인기가 많았으니까 제가 노래방에서 막 몇 번 불렀었거든요.
아, 아니에요.
그래요?
네.
한번 불러주세요.
와.
불러도 될까요?
그럼요. 아이, 그럼요.
<laughs>
고맙죠.
와, 대박.
전 고맙죠.
네, 한 소절 해보겠습니다.
네, 안 소절.
와. 이런.
처음부터 그댈 사랑했어요. 운명이 날 허락해주지 않는다 해도 숨이 멎는다 해도 나를 잊지 말아요 영원히.
아,
아, 너무 떨리네요 진짜.
아우. 근데 가사가 처음부터가 아니라 사랑해요
네.
아, 죄송합니다.
이건데 처음부터 이래서 제 노래 중에 처음부터라는 게 있었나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아, 나 너무 노래를 잘하셔.
너무 떨려가지고. 아, 네.
느낌 있네요.
야, 후배가 이렇게 불러주면 기분이 어때요?
좋죠.
좋죠.
기분 좋아요. 예.
예.
아, 고맙네요.
요즘에 최근에 KCM 씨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, 그렇죠.
네, 네, 네.
팬들과 소통하고 있죠. 어떻게 만들게 된 거예요?
이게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활동을 오랫동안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팬분들은 이제 제가 노래를 하는 걸 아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가수인지 이렇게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.
요즘 어린 친구들.
예, 어린 친구들. 그래서 제의를 받았죠. 그러니까 뭐 불러주세요. 오빠가 이거 불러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런 글들이 사실 많이 와요.
네.
계속 주변에서 얘기하니까 한 곡을 그냥 해서 불러서 올렸어요. 근데 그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SNS 채널이 굉장히 이렇게 좀 소통하는데 좋겠구나 싶어서 한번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제 카톡
네네네. 맞아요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와.
119KCM이라고 <laughs> 아이디가 119KCM.
119 KCM.
예.
아니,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제작진들이 두 사람의 공통점을 찾았어요. 공통점이 뭐냐면 성공에 욕심 없다, 그리즐리는.
아, 정말요?
네.
아.
KCM은 패션에 욕심이 없다. 네. 무슨 말이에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성공에 욕심이 없어요?
물질적인 거에 좀 욕심이 없는 편이어가지고,
네.
물질에.
네, 약간 흘러가듯이 살자.
저도 그랬어요, 처음에.
<laughs> 그렇군요.
처음에 다 그럽니다. 예.
네.
그게 점점 이게 형님도 그러시잖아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점점 축적이 될수록 계속 욕심이 나잖아요.
지금은 서울 땅값이 얼마인가, 어디 땅값이 얼마인가, <laughs> 그 조사는 그렇죠.
무대에 서는 것만으로 행복했던 때가 있었습니다.
네.
아, 그렇군요.
근데 이게
저는 계속 그걸 지켜나가고 싶은데 제가 이런 말 하면 항상 선배님들이나 주변에서 다 그래, 처음엔 그래
네. 네.
저도 한 5년 동안 그러고 다녔었거든요.
이렇게 하셔가지고 꽤 긴 시간을.
예, 바뀌더라고요. <laughs>